안녕하세요, 루에나예요. 오늘은 제가 첫영상으로 친구가 준 선물후기 바로 영상 보러 가보실게요. <laughs> 일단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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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일단은 이거 제일 두툼해 보이는, 아이고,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. 어머야. 일단 진짜 많이 왔어요. 일단은 이런 지우개 3개가 왔습니다. 아이고야. 왔고, 이렇게 딱풀을 보내줬어요. 잘 쓸게. 딱풀은 진짜 필요했어요. 수봉 접을 때. 일단 이렇게 펜 종류가 왔어요. 나는 다음 수봉 한번 볼게요. 다음 수봉은, 아, 맞다. 이거 인스를 했지? 바보. <laughs> 또 제가 편집을 안 해갖고 또 그럴 뻔했네요. 일단은 이게 뭐지? <laughs> 일단은 이런 게 있고요. 그 컴퓨터 전용 펜 같아요. 마지막 수봉은 일단은 제가 열어보도록 할게요. 보안 방지를 하면서. 일단은 도안은 왔습니다. 도안 왔고요. 여기까지 이 인스도 못 보여드리겠어요. 나는 여기까지 학친이 준 선물하기였고요. 학친 진짜 고마워. 그럼 모두 안녕.